자, 레지오훈화 오늘 몇 편이죠? 예? 읽어오셨어요? 예. 자, 98편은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미, 환호를 드리는 시편입니다. 자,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지는가 98편에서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를. 그분께서 기적들을 일으키셨다. 그분의 오른손이, 그분의 거룩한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다. 주님께서 민족들의 눈앞에 당신의 구원을 알리셨다. 당신의 정의를 드러내 보이셨다. 이스라엘 집안을 위하여 당신의 자애와 성실을 기억하셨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세상 끝들이 모두 보았다. 자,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자, 무엇과 무엇을 통해서? 자애와 성실을 통해서, 자애와 성실을 기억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세상 끝까지 다 모두 볼 수 있게 드러나게 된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자, 자애와 성실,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자비와 사랑을 주시는 분이시고 또 당신이 하신 말씀을 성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분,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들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시편 98편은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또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던 우리들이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성실하게 당신께서 선포하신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나의 삶 안에서 이루어 주신다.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체험할 수 있는 신앙생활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자애와 성실하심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당신의 신비를 드러내고 계시고 우리 영혼을 위로하고 계시고, 내가 어떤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한다 하더라도 또 어떤 순간에 놓인다 하더라도 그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성실하게 이루어 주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지어도 구원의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약해도 구원에 대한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구원에 대한 말씀을 반드시 성실하게 이루어 주실 겁니다. 어떤 상황에 놓여있던 주님께서 나에게, 나의 삶 안에 당신의 말씀을 성실하게 이루어 주신다. 이것이 바로 시편 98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하느님의 구원 방식, 또 하느님의 구원에 관련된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이런 하느님의 놀라운 힘을 체험하려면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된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또 분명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을 체험시켜 줄 겁니다. 일주일 동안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시면서 나의 삶 안에서 성실하게 하나씩 하나씩 이웃들을 통해서 또 미사와 기도 안에서 또 성체 안에서 어떤 말씀을 나에게 이루어주고 계시는지 그것들을 발견할 수 있는 레지오 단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이 성서의 증언이 거짓이 아니라 내가 체험할 수 없는 말씀이 아니라 나의 기도 안에서 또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 안에서 반드시 체험할 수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느끼면서 레지오 단원으로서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훈화 끝났습니다.